아,
음.
육즙이겠네.
육즙이요.
응.
성공.
음.
이야.
이거는 한 덩어리 별도로 가면 그거는 한 덩어리 오천 원.
이 뭐예요?
이게 뭐, 뭐,
우뭇가사리.
아, 우뭇가사리.
아.
바다 해초. 밥사 톡톡.
가가. 네, 감사합니다. 요거 하나 주시면 되겠다.
고수이 참 맛있어요.
예.
한 개씩 한참 다 까지 말고 한 개씩 까가지고 좀.
양이. <laughs>
<laughs> 아이고.
얘기해야 돼. 얼만큼?
뭐 먹을래?
지금 정해야 되나?
냉소바.
응? 냉소바 먹어야지.
냉소바?
어, 냉소바하고 메밀 전병 하나 먹자.
어. 음.
응.
음.
다음에는 뚝배기를 먹겠습니다.
요거 한 개 사고, 요거 한 개 사고.
어, 어, 한 개, 한 개.
어, 어, 음.
응.
이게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고 오늘 갈라 드시고 먹고 나면 냉동 주세요.
아, 네.
네.
세라콜.
음.
어.
보온재? 음.
그러니까 이제 저 안에 있는 열을 갖다가 되도록이면 이제 저 돔 안에 가둬야 되니까 그 열 빠져나가지 않게 이제 그 단열 이렇게 해주는 거거든.
음. 음.
세라콜.
음.
이거 완전 집보다 더 따뜻하다.
이불 덮어주네.
이불 덮어주지.
솜이불.
<laughs> 그렇지, 솜이불. 아이고, 씨, 꺼져.
이거는 이거 안 움직이게 하는 건가 봐.
그렇지. 안 움직이게 하고 이제 요거 이걸 해야만이 시멘트가 달라붙어.
음. 음.
어, 그래서 요거 이제 씌울 거야.
철망이네.
어.
아까 의령에서 사온 망개떡을 개봉하겠습니다.
만개. 짜잔.
망개떡하고, 자, 색깔은 비슷한데 막걸리 아니고 <laughs> 의령에서 사온 콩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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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팥.
어.
음. 뭐, 팥 넣은 송편 같아. 한번 먹어봐봐.
음, 음.
음, 한번 먹어봐.
음.
그지?
음. 맛있네.
먹을만하네.
음.
음.
난 팥을 좋아하니까.
음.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요, 요거만 한번 마무리야, 이제.
진짜 마무리네.
어, 완전 덮으면은. 어.
어, 일단 이거 칠하면은 써먹을 수는 있네, 화덕을.
아, 요거 이제, 그렇지, 요거 하면은 화덕 써먹을 수 있지.
음, 음.
어.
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음.
어제 다 했습니까?
다행인 게 아니고, 어, 이제, 어, 한번 해놨고, 한 번 더, 한 번만 더 이제 시멘트 바르고, 이제 이쪽 편에 이제 매끈하게 마무리하고, 어, 이쪽 편에, 어.
응. 어. 아, 여기 마무리가 안 됐네. 어.
그러면 이제 끝.
음.
음, 그리고 오늘은 요 우리 무너진 요거 연통, 이거 새로 사왔다 얘가.
어. 음.
음, 그래서 그 작업을 좀 하려고 합니다.
네.
그만큼 안 하고. 그래.
우리 호박이 <laughs> 저 우리 땅에서 열로 내려와가지고 <laughs> 요도 하나 났어요.
몰라.
얼른 하나 땁시다.
아차. 아.
봅시다. 우와우.
오.
우와. 김치 또 악.
음.
아, 오늘도 먹고 살라고 참 노력합니다. 아, 더운데 아침부터 오늘도 덥습니다.
네. 묵은지 닭, 닭볶음탕.
아,
닭을 한번 드셔보세요.
닭이요?
예.
닥쳐. 아니, 이 맛은 닭고기 맛이잖아. 음,
김치 들어가면 안 맛있는 게 있나?
그렇지.
김치하고 좋아.
음,
김치에 이미 양념이 다 돼 있으니까.
음. 야, 이건 소주 먹어야 되는데. 아, 음, 이건 소주 각인데.
그러니까 아침부터 소주 먹을 수는 없지요. 밥 반찬입니다.
괜히 이거 먹고 싶다 해가지고 말이죠.
음. 바람이 좀 분다.
음,
음. 자, 오이를 수확해 볼까요?
몇 개 닦아요? 아, 두 개. 그냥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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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각될란다.
늙어가네.
어, 늙어가요.
어쩌노 청춘 다 가뿐네.
음.
자, 아,
다섯 개?
어.
이제 중간중간 잘 보세요. 늙은 애들 <laughs> 안 생기게. 참외가 없으니까 허전합니다.
<laughs> 참외?
줄기라도 있으면 데코레이션 되는데.
참외하러 갔어요, 참외하러.
참외하러 갔어요.
아.
온도계.
음, 온도계 하려고 구멍 뚫어놨어.
음,
이거 해놓고 이제 마지막 이거 시멘트 칠하는 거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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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천봉이 딱 나와 있을게. 나오제?
아, 어, 어.
나오제? 어, 어.
이제 고정.
음, 고정을 해야 되니까.
안에 온도 한 삼십오 도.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어?
음.
여기 살 이렇게 간질러, 이렇게.
음.
이렇게 살 간지른 다음에 따면은
거품이 안 나?
안 올라와. 안 올라오지?
오, 진짜네.
오, 참나.
어, 어쨌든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약방의 감초 단성 막걸리 얼기 직전입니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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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감사합니다. 어, 아우, 진짜 시원하다, 야.
예. 예.
어, 맛나겠다.
호박전, 호박전이라기보다 야채전입니다.
어, 어.
늘 새로운 마음으로 짠!
음, 호짠.
이게 그냥 좋다.
시원한 청량음료 맛이다.
아, 우와.
<laughs> 엄청 시원하다.
음.
전은 어떻습니까? 전?
전말입니까? 음, 괜찮습니다.
네.
음. 음.
맛있는데. 음.
여보다 다 늘었어.
아니, 시골에 오면 우리가 자급자족을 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텃밭 채소들을 활용을 해야 되니까요.
음. 음.
오이도 잘 나니까 오이도 장아찌 담고 이제는 호박 차례야.
음.
<laughs>
호박 다음에 누구?
호박 다음에는
애, 애들 벌벌 떨고 있겠다. 음.
호박 다음에 잡아먹을까 봐.
음. 음.
<laughs>
모기장을 이제 교체를 해버리려고 이쪽에, 이쪽에만 일단 튼튼한 걸로 샀다. 얘가 어째 구멍이 크게 뚫려가지고 할 수 없이 하는 거야.
음. 이게 음.
할 수 없이.
빳빳, 약간 빳빳하네. 음.
약간 빳빳한 게 아니고 엄청 빳빳하지, 이 정도면.
확실히 빳빳하니까 작업 속도가 난다.
어.
낙지야. 낙지야. 뭐 간지럽히나?
어. <laughs> 가지가지. 돼지 웃으면 좋잖아. <laughs>
그거는요, 돼지머리고요.
아, 그렇습니까?
자, 오, 소리.
수면실 입장.
수면실? 수면실이었는데 너무 복잡한데요. 오늘 먹을 야채를, 아, 이젠 제대로 컸다, 야.
상추가 제법 컸습니다. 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하지.
어, 이거 맛있겠다, 이 상추.
어.
이거 꼽아버렸다. <laughs> 일단 다 꼽자.
그, 진짜.
이거 따고.
어서 있어. 오늘 드디어 시험 가동.
음.
오늘 그래서 통 삼겹을 한번 구워보려고, 어, 한번 해봅시다.
음. 네.
드나 안 되나, 일단. 아, 아, 불 붙었다.
붙었어요? 아이고, 장작도 엄청 갖다 놨네요.
아이고, 저거 뭐 팔레트 분해해 가지고 만든다고 쌤 고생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고분들. 예. 임시로 만드는 겁니다.
<laughs>
<laughs> 삼겹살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아, 입장 곤란합니다.
어. 우와, 들어갔습니다.
어. <laughs>
우와, 십 분 지났는데 막 지글지글합니다.
어.
네, 들어가 주세요. 지글지글지글.
약간 그렇지. 어, 그렇지.
와우.
온도는 지금 이제 이백오십 도까지, 거의 이백오십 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음, 온도를 많이, 처음에는 몇 도였어요?
처음에, 아, 그때는 삼백 도 넘었죠.
불 탔을 때. 아, 지금은 이백오십 도네요.
어. 어, 꺼내볼까요?
네.
으아!
와.
우와. 이야.
와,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난다.
뜨거워. 아, 그렇지.
와. 와. 와.
응.
와.
우와.
예술인데요, 육즙이요.
어, 진짜 예술이다. 육즙이 그냥.
육즙이요.
어. 몇 분 걸렸지, 총?
이십오 분. 응.
어, 일 점 이 킬로그램짜리 삼겹살 하는데, 그죠?
이십오 분. 음.
어.
자, 먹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laughs> 오늘 겨까지 그냥 살짝 준비했고요.
음, 음, 어,
주인공, 화려한 주인공. 화덕 테스트 성공.
음, 음, 성공.
성공.
음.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음, 그래.
완전 튀겨졌어, 튀겨졌어. 두 개가.
음, 음,
음, 음.
음.
어때? 맛있지?
음.
<laughs>
<laughs> 웃음만 나올 뿐.
음.
<laughs>
어, 무슨, 무, 무슨 느낌이냐면은, 구운 거 반, 수육 반.
음. 그렇지.
음,
수육 느낌이, 느낌에 겉이 이제 바삭한 거지.
음, 음,
음, 음, 뭐. <laughs>
음.
볼게요. 딱 올려서 쌈장 한번 해야죠.
<laughs>
자,
자, 화덕잔. 어, 화덕잔.
화덕잔.
그, 더운데 쇠가 빠지게 만들, 만들면서 뭔 고생이고 했는데, 어, 만들고 나니까 보라, 보람이 있네.
응, 응. 응, 응.
음. 이젠 심심하면 이제 화덕으로 뭐 만들어 먹으려고 하겠네.
이제 화덕으로 본 좀 빼야지. 그러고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있잖아.
어,
이제 저, 저, 저기서 나온 열기도 따뜻하니 좋다 해가 좋은 그 계절이 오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많이 활용을 해야죠.
네,
드디어 해냈습니다.
네. 기쁩니다, 나도, 사실.
음, 아까 입꼬리 살짝 올라가는 거 봤습니다. <laughs> 역시 봤습니다.
<laughs> 봤습니까? <laughs> 아, 실족했는데.
입꼬리가 실룩실룩 하는 거 봤습니다. 딱지 왔어? 응, 추루 먹을까? 응, 딱지야 인사해야지. 아, 딱지 손잡고 먹네? 응? <laughs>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손 조심하죠. 딱지? 눕자. 그래, 눕자. 아이고, 아이고, 철퍼덕. 아이고, 철퍼덕 누웠습니까? 아야, 야. 손님. 딱지야. 손 좀 만질까?
에이, 잘 안 익었어.
진짜 빨갛다.
봐라.
아.
그래요, 이게. 왜 뭐라고?